아이, 워존 노잼. 개노잼. 워존 할 바에 타르코프 한다니까요. 아, 콜옵은 가져오지 마. 콜옵은 멀티하는 거 아니야. 재미없어. 제가 모던 워페어를 샀었기 때문에 멀티랑 다 해봤는데 아이, 재미없어요. 그냥 별로야. 아니, 이걸 들어가네.
On va l'avoir, continue à tirer.
어? 이거 더블 트랙이다.
Ils sont touchés.
야, 저게 살아? 버그야? 오, nice.
Prêt à tirer. Je les vois plus. Prêt à faire feu. Où sont-ils passés? Ils sont salement touchés.
<laughs> 콜옵은 옛날부터 느낀 거지만 멀티가 진짜 재미없는 것 같아. 그나마 모던 워페어는 좀 나아진 편이긴 했는데 그래도 재미 별로였어요.
Prêt à tirer. Je les vois plus. On les tient, les gars.
한 발 더? 뭐야 이거? 아니, 걸린 줄. 아니, 뭐야 이건?
Prêt à faire feu.
더 봐야지.
Où sont-ils passés? Ils sont touchés.
어디 갔냐 내 탄?
Prêt à tirer.
좀 취향 차이긴 한데 몰라, 난 좀 그래.
Je les vois plus.
제가 원래 FPS를 하는 게 좀 클래식 취향이라서 콜옵보다는 카스? 얘 이거 탄 어디? 뭐야? 얘를 어디 갔어? 배그는요? 망했잖아요. 배그는 매칭이 안 되는데 무슨 배그야. 배그 그 매칭 돌리면은 봇이랑 매칭돼. 망게임이야 망게임.
Ils sont salement touchés.
사람이 없어요. 그냥 매칭이 안 돼요.
Prêt à faire feu. Je les vois plus.
그거 망한 지 한참 됐는데? 그게 랭게임 돌리면은 그나마 사람 있다는데 일반 게임 돌리면은 다 봇이래. 근데 랭게임 돌리면은 내가 살아남지를 못해요. 다 미친 몽골인의 총 쏘는 실력은 다들 람보야. 눈은 몽골인이고. 그러니까 배그 사람 없으니까 타르코프로 넘어간 거 아니야. 근데 둘이 게임 장르가 약간 다르긴 한데 <laughs> 배그 망했어요. 가끔 한 판? 가끔 한 판 돌리는 건 상관없는데 그 막 주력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야. 그거 하느니 차라리 발로란트 하는 게 나아요. 탄이 어디... 얘 뭐니? 귀엽네. 오.
On les tient, les gars.
아이씨, 이게 안 죽어? 와, 나 이게 보였나 보다. 이게 걸리네. 안 걸릴 줄 알았는데? 레식은 할 수가 뭐야. 진입장벽 너무 높잖아. 레식 할 바에 롤 하지. 그건 뭐 둘 다 배우는 양이 비슷한데.
On va l'avoir. Continuez à tirer.
내가 진짜 그 학교 다닐 때 암기 과목 개 싫어했거든요. 막 한국사 같은 거. 나한테 레식이랑 롤은 그런 게임들이야. 암기할 거 졸라 많아.
Cible verrouillée. On a perdu la cible.
아, 나.
뭐야 얜.
Cible détruite.
이건 여기에 있네? 아, 월탱은 역사를 한국사로 치면은 역사를 몸으로 체험했달까? 따로 배울 필요가 없는 거지. 몸으로 체험했으니까. 그거랑 그건 다른 거예요.
Cible acquise. On les tient, les gars.
꺽.
Je les tire.
이건 몸으로 체험했으니까 뭘 외울 필요가 없잖아. 근데 그거는 이미 쌓아 올려진 문명을 내가 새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라고. 그건 너무 힘든 거야. 외계 문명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뭐 학습량이 말도 안 돼. 아니 진짜로 그렇다니까. 미친. 월탱이야 이것도 막 뇌 포맷 해가지고 새로 시작하라 그러면 못하지. 지금부터 어떻게 새로 다 그거 외우고 그래. 근데 그 막 레식 같은 거는, 레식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새로 하라 그러면 못해요.
Ils sont salement touchés. Ils ont détruit les contrôles de la tourelle.
아파라. 뭐 언더시포는 모르겠고 뭐 이상한 뭐 어느 벽은 막아야 되고 어느 벽은 막으면 안 되고 뭐 이런 오퍼레이터 있으면은 저런 거 하면 안 되고 막 어디 뭐 구멍 뚫어가지고 살짝 엿보기 구멍 만드는 데도 있고 여기 위에 뭐 레펠을 하는지 안 하는지 뭐 그런 것도 봐야 되고 그냥 단순히 샷발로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머리가 센스 갖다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센스 갖다 할 수 있는 게임이면은 내가 흔쾌히 할 수 있는데 센스가 안 통해. 공부해야 돼. 그런 게임은. 그렇게 외워야 되는 게임은 그다지?